당신은 정말 아무것도 몰라. 이 한마디를 남기고 아내가 떠났습니다. 김철수 씨는 억울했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새벽부터 밤까지 개처럼 일했습니다. 술도 줄이고 주말엔 피곤한 몸을 이끌고 운전기사 노릇도 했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건 차가운 이혼 서류와 무심한 남편이라는 낙인뿐이었습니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철수 씨는 몰랐습니다. 아내가 이미 삼 년 전부터 수없이 많은 구조, 신호, 에스오에스를 보냈다는 사실을 말이죠. 만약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은 김철수 씨가 뼈저리게 후회하며 놓쳤던 그 타이밍 단계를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부부관계 이야기가 아닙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이 차가운 방에서의 고독사가 될지 아니면 따뜻한 온기 속에서 사랑받는 남편이 될지를 결정짓는 마지막 골든타임, 골든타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부부 심리치료사이자 뇌과학을 연구하는 김선연 박사입니다. 본격적인 진단에 들어가기 앞서 우리 가정의 건강을 지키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가정을 치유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방금 들려드린 김철수 씨의 사례는 사실 제 진료실을 찾아오시는 수많은 중년 남성분들의 공통된 호소이기도 합니다. 그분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박사님, 저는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밖에서 전쟁 같은 사회생활을 견디며 돈을 벌어왔는데 왜 집에서는 죄인 취급을 받아야 합니까? 참으로 가슴 아픈 일입니다. 하지만 의학적인 관점에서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 김철수 씨는 열심히는 살았지만 뇌과학적으로 스마트하게 사랑하지는 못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부부 갈등을 단순히 성격 차이나 애정 식음의 문제로 치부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이 문제를 조금 더 깊은 차원, 바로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는 내분비계와 신경계의 변화라는 관점에서 풀어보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중년의 위기는 단순히 마음이 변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몸이 그리고 뇌가 변해서 오는 필연적인 생물학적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우리가 반드시 이해해야 할 것은 남성 호르몬과 여성 호르몬의 역전 현상입니다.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백 번 잘해주고도 욕을 먹는 억울한 상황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의학적으로 남성은 사십 대 중반을 넘어서면서 테스토스테론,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급격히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단순히 근육을 만들고 성기능을 유지하는 호르몬이 아닙니다. 이것은 뇌의 편도체를 자극하여 경쟁심, 투쟁심, 그리고 공간 지각 능력을 활성화하는 전사, 워리어의 호르몬입니다. 젊은 시절에 남편들이 아내의 감정을 잘 읽지 못하고 오로지 문제 해결에만 집착했던 이유가 바로 이 호르몬이 뇌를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 테스토스테론 방어막이 걷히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놀랍게도 남자의 뇌는 점차 감성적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드라마를 보다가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낙엽만 떨어져도 마음이 싱숭생숭해집니다. 과거에는 밖에서 에너지를 쏟고 집에서는 쉬고 싶어 했다면 이제는 집 안에서 아내와의 관계를 통해 정서적 안정을 찾으려는 네드 애착 욕구가 강해집니다. 즉, 생물학적으로 남자는 늙어갈수록 관계 지향적인 존재로 회귀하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 아내의 몸에서는 정반대의 폭풍이 몰아칩니다. 여성 역시 폐경기를 전후로 에스트로겐, 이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분비가 뚝 끊깁니다. 에스트로겐은 뇌에서 돌봄 caregiving 회로를 활성화하고 옥시토신 수용체를 민감하게 만들어 타인에게 공감하고 인내하게 만드는 호르몬입니다. 젊은 시절 아내가 남편의 무심함을 참고 아이들을 위해 희생할 수 있었던 건 이 에스트로겐이라는 모성 호르몬의 지원 사격 덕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중년이 되어 이 호르몬이 고갈되면 어떻게 될까요? 뇌의 참을성 브레이크가 고장납니다. 동시에 상대적으로 테스토스테론의 비율이 높아지면서 여성은 더욱 독립적이고 주도적이며 현실적인 성향을 띠게 됩니다. 더 이상 누군가를 돌보는 것에 지쳐버린 뇌는 이제 나 자신을 찾고 싶어하는 강력한 욕구를 발산합니다. 자, 이제 이 두 가지 변화를 합쳐서 김철수 씨의 거실 풍경을 상상해 볼까요?
남편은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 밖에서의 경쟁이 버거워지고 집으로 돌아와 아내에게 위로받고 의지하고 싶어 합니다. 여보, 밥 줘. 여보, 내 양말 어디 있어? 여보, 오늘 뭐 했어? 라며 끊임없이 아내를 찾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뇌는 이미 돌봄 모드가 꺼진 상태입니다. 평생 가족 뒷바라지하느라 소진된 번아웃. 아내에게 늙어서까지 어린아이처럼 구는 남편은 더 이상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거대한 스트레스 유발 인자로 인식됩니다. 의학 용어로는 이를 관계 피로도, Relational Fatigue 차트가 임계점을 넘었다고 표현합니다. 이때 남편이 눈치 없이 아내에게 다가가 친밀감을 요구하거나 스킨십을 시도하면 아내의 뇌에서는 옥시토신, 사랑 호르몬 대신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남편의 손길이 닿는 순간 소스라치게 놀라거나 짜증을 내는 반응은 아내가 당신을 싫어해서가 아니라 뇌가 당신을 위협으로 감지하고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생리적인 현상에 가깝습니다. 김철수 씨의 비극은 바로 이 음, 골든타임, 제 생물학적 시차를 이해하지 못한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남편이 감성적으로 변해 관계를 회복하고 싶어 할 때쯤 아내는 이미 이성적으로 변해 독립을 꿈꾸고 있었던 것이죠. 이 엇갈린 타이밍을 맞추지 못하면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다 줘도 부부 관계는 회복 불능의 상태로 빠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비극적인 호르몬의 장난을 극복할 방법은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뇌과학은 우리에게 분명한 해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전두엽 파트 prefrontal cortex의 재학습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나오는 호르몬의 반응을 의식적인 노력으로 조절할 수 있는 고등생물입니다. 김철수 씨가 놓쳤던 첫 번째 결정적인 실수는 아내가 보낸 신호를 뇌의 습관, 회로, 가오로 처리해버렸다는 점입니다. 인간의 뇌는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 익숙한 자극은 무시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를 습관화, habituation 라고 합니다. 아내가 삼 년 전부터 나 힘들다, 이렇게는 못 살겠다 라고 말했을 때 김철수 씨의 뇌는 이를 새로운 정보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늘 있는 배경소음, white noise 정도로 처리하고 전두엽을 활성화하여 경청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여자의 뇌에서 언어 중추는 감정 중추인 변연계 limbic system와 매우 강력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내가 힘들다라고 말하는 것은 단순한 상태 설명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내 뇌의 편도체가 과부하 상태이니 당신의 공감 능력으로 나를 좀 진정시켜줘 라는 생존을 위한 절박한 구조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면 아내의 뇌에는 남편에 대한 부정적 정서, 기억 내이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해마 hippocampus에 저장된 이 부정적 기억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강화되어 나중에는 남편이 숨만 쉬어도 화가 나는 상태, 즉 조건 반사적인 혐오 단계로 진입하게 됩니다. 김철수 씨가 이혼 서류를 받았을 때는 이미 아내의 뇌 속에서 남편이라는 존재가 반려자 폴더에서 제거 대상 폴더로 이동한 지 오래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부부 관계의 파탄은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는 사고가 아닙니다. 혈관 속에 콜레스테롤이 쌓여 동맥경화를 일으키듯 관계 속에 M 미세한 상처, 마이크로 트라우마들이 쌓여 마음의 혈관을 막아버리는 만성 질환과도 같습니다. 이 만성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시기, 수술 없이 약물 대화와 행동만으로 회복할 수 있는 그 시기가 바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골든 타임입니다. 많은 남성분이 묻습니다. 박사님, 그럼 도대체 그 골든타임이 언제입니까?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습니까? 그 답은 역설적이게도 여러분이 가장 듣기 싫어하는 그 소리 속에 숨어 있습니다. 바로 아내의 준 잔소리입니다. 아내의 잔소리가 들리시나요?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아직 감대 회생 가능성 viability and 이 있는 환자입니다. 의학적으로 볼 때 잔소리는 일종의 통증 반응입니다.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기면 열이 나고 아프죠. 그것은 백혈구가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다는, 즉 살고 싶다는 치열한 생명 활동의 증거입니다. 마찬가지로 아내가 바가지를 긁는다는 것은 부부라는 유기체를 살리기 위해 그녀의 뇌가 필사적으로 싸우고 있다는 뜻입니다. 심리학자 존 고트먼, 존 고트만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여성이 불평, 컴플레인을 하는 근본적인 동기는 상대를 비난하려는 것이 아니라 연결, 커넥션, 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왜 맨날 양말을 뒤집어놔? 라는 말은 사실 내 수고를 좀 알아줘, 나를 배려해줘, 내가 당신을 챙기는 마음을 인정해줘 라는 사랑의 변형된 언어입니다. 이때 여성의 뇌에서는 전 대상 피질 anterior cingulate cortex 이 활성화됩니다. 이 부위는 기대가 어긋났을 때 오류 신호를 감지하는 곳인데, 아내는 남편이 자신의 기대만큼 반응해주지 않자 뇌세포들이 비상, 비상을 외치며 스트레스 신호를 쏘아대는 것입니다. 이것이 겉으로는 날카로운 잔소리로 표현되지만 그 이면에는 아직 당신을 포기하지 않았어 라는 뜨거운 에너지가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남편분들은 이 신호를 정반대로 해석합니다. 남자의 뇌는 진화적으로 문제 해결에 특화되어 있어서 아내의 감정적 호소를 공격으로 인식하고 방어 태세를 취합니다. 그래서 가장 흔히 저지르는 실수가 바로 회피의 stonewalling입니다. 잔소리가 듣기 싫어서 티비 볼륨을 높이거나 문을 닫고 방으로 들어가 버리거나 알았어, 알았어 라며 건성으로 대답하고 자리를 피하는 행동들 말입니다. 이것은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상대방이 대화를 거부하고 담을 쌓는 순간 여성의 뇌에서는 공황 발작과 유사한 수준의 교감 신경계 과활성화, sympathetic arousal가 일어납니다. 심박수가 치솟고 혈압이 오르며 뇌는 이 상황을 생명의 위협으로 간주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원시 시대부터 여성에게 고립은 곧 죽음을 의미했기 때문에 관계의 단절에 대해 남자보다 훨씬 더 본능적인 공포를 느끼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아내의 뇌는 결국 학습된 무기력, learned helplessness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아, 이 사람은 내 말에 절대 반응하지 않는구나. 아무리 신호를 보내도 소용없구나. 이렇게 결론 내린 뇌는 에너지 소모를 줄이기 위해 잔소리 회로의 스위치를 꺼버립니다. 그리고 찾아오는 것이 바로 그 무시무시한 침묵입니다. 이 침묵은 평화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말하면 괴사 necrosis 단계입니다. 조직이 염증 단계를 지나 썩어들어가 감각조차 느끼지 못하는 상태죠. 김철수 씨가 아내의 침묵을 평화로 착각했던 그 시기가 바로 관계가 괴사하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이때 여성의 심리 상태는 정서적 이혼, emotional divorce를 넘어 정서적 해리, emotional dissociation 단계로 접어듭니다. 남편이 밥을 먹든 말든, 늦게 들어오든 말든, 심지어 아프다고 해도 감정의 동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치 길가에 있는 돌멩이를 보듯 남편을 대하게 됩니다. 더, 더 무서운 것은 이 시기에 여성들은 미래를 위한 구체적인 이탈 계획, exit plan을 세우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자녀들이 대학에 갈 때까지 혹은 남편이 은퇴해서 연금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며 차근차근 독립자금을 모으고 취미 생활을 통해 남편 없는 삶의 기반을 다집니다. 이것을 황혼 이혼의 잠복기라고 부릅니다. 남편들은 이 잠복기를 전혀 눈치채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겉으로는 아무런 갈등이 없어 보이니까요. 하지만 물밑에서는 거대한 빙하가 쪼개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아직 잔소리가 들리는 이 골든타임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수많은 남편분이 묻습니다. 박사님, 그럼 제가 무릎 꿇고 빌어야 합니까? 아니면 명품 백이라도 사줘야 합니까? 아니요. 그런 극적인 이벤트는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미 신뢰가 깨진 상태에서의 고가 선물은 뇌물이나 면피용으로 해석되어 오히려 몸열감을 줄 수 있습니다. 제가 처방해 드리는 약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고도의 인내심과 훈련이 필요한 때 신경학적 튜닝, 의 neurological tuning 아타사입니다. 첫 번째 처방은 삼 초의 멈춤과 호흡입니다. 아내가 잔소리를 시작할 때 당신의 뇌속 편도체는 즉각적으로 방어해, 방역해 라고 명령을 내릴 것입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당신은 뭘 안다고 그래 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오를 것입니다. 이때 딱 삼 초만 멈추고 심호흡을 하십시오. 삼 초는 감정의 뇌인 변연계에서 이성의 뇌인 전두엽으로 신호가 넘어가는 데 걸리는 최소한의 시간입니다. 이 짧은 틈이 당신의 입에서 나가는 말을 비난에서 수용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처방은 댐 미러링, 미러링과 타당화, validation 단입니다. 이것은 정신과 의사들이 환자와 rapport rapport를 형성할 때 쓰는 가장 강력한 기법입니다.
아내의 말을 거울처럼 비춰주고 그 감정이 타당하다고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내가 당신은 주말마다 잠만 자고 정말 너무해 라고 화를 낼 때 내가 피곤해서 그렇잖아 라고 변명 팩트 하는 대신 주말마다 잠만 자는 내가 당신 눈에는 너무하게 보였구나. 혼자 집안일 하느라 많이 외로웠지? 라고 감정 필링을 읽어주는 것입니다. 이 화법이 기적을 만드는 이유는 뇌의 거울 뉴런, mirror neuron 때문입니다. 내가 상대방의 감정을 정확하게 읽어주면 상대방의 뇌에서도 공명 현상이 일어나 아, 이 사람이 내 마음을 이해하고 있구나 라는 안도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 안도감이 드는 순간 아내의 뇌 속 코르티솔 수치는 급격히 떨어지고 닫혔던 마음의 문빗장이 스르르 풀리게 됩니다. 많은 남성분이 이렇게 반문합니다. 박사님, 저는 도저히 닭살 돋아서 그런 말 못합니다. 제 성격이 원래 무뚝뚝합니다. 이해합니다. 한국의 중년 남성들에게 감정 표현은 외국어를 배우는 것만큼이나 낯설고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큰 생존의 기술입니다. 당신이 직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싫은 상사 앞에서도 웃고 거래처 사람 비위를 맞추며 처세술을 익혔듯이 가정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아내의 뇌를 다루는 기술을 익혀야 합니다. 밖에서는 그토록 유능한 비즈니스맨이었던 당신이 왜 가정이라는 가장 중요한 사업장에서는 아마추어처럼 행동하십니까? 가정의 씨이오인 아내를 적으로 돌리면 당신의 노후는 파산입니다. 반대로 아내를 내 편으로 만들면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평생의 후원자를 얻게 됩니다. 그 투자의 적기, 알오아이, 투자 대비 수익률가 가장 높은 시기가 바로 지금 아내가 당신에게 잔소리를 퍼붓고 있는 이 순간입니다. 이제 조금 더 구체적인 실천법, 즉 행동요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말로만 하는 공감은 한계가 있습니다. 아내의 뇌에 우리 남편이 달라졌어요 라는 강력한 충격을 주기 위해서는 예상을 깨는 행동, 즉 감 패턴 interrupt, pattern interrupt가 필요합니다. 뇌과학에서 말하는 패턴 interrupt, pattern interrupt란 뇌가 예상하는 흐름을 의도적으로 깨트려 상대방의 주의를 환기하고 새로운 정보를 입력할 틈을 만드는 기법입니다.
당신의 아내는 지난 수십 년간 당신의 행동 패턴을 학습해 왔습니다. 내가 잔소리를 하면 남편은 화를 내거나 자리를 피할 것이다. 아내의 뇌 속에는 이미 이 거대한 예측 모델이 콘크리트처럼 굳어 있습니다. 이 예측이 맞는 한 당신이 무슨 말을 해도 아내의 뇌는 새로운 자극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콘크리트 벽에 균열을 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내의 예측을 빗나가게 하면 됩니다. 이것을 뇌과학 용어로는 긍정적 예측 오류, Positive Prediction Error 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아내가 당신은 왜 맨날 양말을 아무데나 벗어놔 라고 소리칩니다. 보통 때라면 아, 나중에 치울게 라고 했겠지만 이번에는 다릅니다. 당신은 하던 일을 멈추고 아내에게 다가가 어깨를 감싸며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 당신 말이 맞아. 내가 생각해도 난 정말 구제불능이야. 이런 나 데리고 사느라 당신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미안해. 이 순간 아내의 뇌에서는 거대한 충돌이 일어납니다. 편도체는 전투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상대방이 백기를 들고 다가오니 공격 목표가 사라진 것입니다. 이때 뇌는 혼란에 빠지며 잠시 일시정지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그 틈을 타서 도파민, 도파민의 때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됩니다. 우리가 흔히 도파민을 쾌락의 호르몬으로만 알고 있지만 사실 도파민은 새로움을 감지했을 때, 그리고 예상치 못한 보상을 받았을 때 가장 강력하게 분비됩니다. 당신의 의외의 반응이 아내에게는 신선한 충격이자 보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 충격 요법을 몇 번만 반복해도 아내의 뇌세포는 당신에 대한 기억을 재구성하기 시작합니다. 어? 이 사람이 정말 변했나? 내 말이 통하네. 이 작은 의구심이 바로 관계 회복의 씨앗이 됩니다. 말로 하는 것이 어렵다면 비언어적인 방법, 즉 신체적 접촉, 터치를 활용해야 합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접촉은 부부 관계 같은 성적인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중년의 여성에게 무리한 성적 접근은 혐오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제가 처방하는 것은 하타스케 C 촉각 신경섬유 C tactile afferents 를 자극하는 부드러운 스킨십입니다. 우리 피부에는 통증이나 온도를 감지하는 신경 외에 부드러운 쓰다듬음을 감지하는 특수한 신경망이 존재합니다. 이 신경은 초속 삼백오십 정도의 느리고 부드러운 속도로 피부를 문질러 줄 때 가장 활발하게 반응합니다. 남편이 아내의 등이나 손을 이 속도로 가만히 쓰다듬어 주면 이 신호는 척수를 타고 올라가 뇌의 섬엽 인수라이라는 부위에 도달합니다. 섬엽은 정서적 안정을 담당하는 부위로 이곳이 자극받으면 뇌하수체에서 기적의 호르몬인 옥시토신, 옥시토친 운이 쏟아져 나옵니다. 옥시토신은 혈압을 낮추고 코르티솔 수치를 떨어뜨리며 무엇보다 상대방에 대한 신뢰감을 회복시키는 강력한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하루에 딱 이십 초만 투자하십시오. 퇴근하고 돌아왔을 때 혹은 잠자리에 들기 전 아무 말 없이 아내를 이십 초간 안아주십시오. 처음에는 아내가 징그럽게 왜 이래 라며 밀쳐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거부가 아니라 낯설음의 표현입니다. 굴하지 말고 뻔뻔해지셔야 합니다. 그냥 당신 고생하는 게 고마워서 그래 라며 꿋꿋하게 등을 쓰다듬어 주십시오. 이십 초라는 시간은 옥시토신이 분비되어 두 사람의 심장 박동이 동기화, synchronization 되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생물학적 시간입니다. 이 간단한 행위가 쌓이면 아내의 뇌는 당신을 다시 안전기지, secure base로 인식하게 됩니다. 김철수 씨가 만약 술을 마시는 대신 저녁에 아내의 어깨를 오 분만 주물러 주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그날의 이혼 서류는 작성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신 남성분들은 아마 마음속으로 이런 반론을 제기하실 겁니다. 박사님, 이론은 알겠습니다. 하지만 저도 사람입니다. 아내가 저렇게 쏘아붙이는데 어떻게 천사처럼 반응합니까? 저도 억울하고 화가 납니다. 맞습니다. 그것은 너무나 당연한 반응입니다. 당신도 갱년기를 겪고 있는 호르몬이 불균형한 중년의 남성일 뿐이니까요. 그래서 이 과정은 수행에 가깝습니다. 내가 지고 들어가는 것이 패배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남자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관점을 바꿔보십시오. 이것은 당신이 아내에게 굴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이 탄들 가정이라는 왕국의 통치자로서 병든 왕국을 살리기 위해 내리는 고도의 정치적 결단입니다. 현명한 왕은 백성과 싸워 이기려 하지 않습니다. 백성의 마음을 얻어 나라를 평안하게 만듭니다. 지금 당신의 인내와 노력은 아내를 위한 봉사가 아닙니다. 바로 당신 자신의 음, 노후, 안전 보장, 을 위한 가장 확실한 연금 가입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백 세 시대입니다. 앞으로 삼십 년, 사십 년을 더 살아야 합니다. 은퇴 후 친구들은 하나둘 떠나고 자식들은 제 살 길 찾아 바쁩니다. 결국 칠흑 같은 어둠 속에 남는 건 당신과 당신의 아내 단둘뿐입니다. 그 긴 시간을 서로를 갉아먹는 적군으로 살 것인가? 아니면 서로의 상처를 핥아주는 전우로 살 것인가? 그 선택은 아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의 타정 전두엽반이 결정해야 합니다. 의학적으로 뇌 가소성, neuroplasticity는 죽을 때까지 유지됩니다. 즉, 나이가 칠십이든 팔십이든 우리가 노력만 한다면 뇌는 변하고 관계는 개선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는 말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뇌과학적으로 틀린 말입니다. 당신은 변할 수 있고 당신의 가정도 다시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노력을 완성하는 결정적인 한방, 활용 점정이 남아 있습니다. 많은 분이 간과하지만 사실 아내들이 남편에게 가장 원했던 것은 돈도 명예도 근육질의 몸매도 아니었습니다. 그녀들이 눈물로 원했던 단 하나, 그것은 바로 당신의 호기심입니다. 호기심이라니 조금 의아하신가요? 연애 시절을 떠올려 보십시오. 당신은 그녀에 대해 모든 것이 궁금했습니다. 밥은 먹었어? 오늘 기분은 어때? 누구랑 만났어? 당신의 뇌는 온통 그녀라는 우주를 탐구하는 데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아이 낳고 살다 보니 어느새 그 호기심은 증발해버렸습니다. 아내는 그저 집에 있는 사람, 당연한 존재가 되어버렸죠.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존재의 투명화감라고 부릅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더 이상 질문하지 않을 때 인간은 자신의 존재 가치가 소멸했다고 느낍니다. 아내의 분노는 바로 이 잃어버린 호기심을 되찾고 싶은 절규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호기심을 되살릴 수 있을까요? 억지로 궁금해할 수는 없는 노릇 아닐까요? 아닙니다. 뇌를 속이는 아주 간단한 화법이 있습니다.